예, 안녕하세요. 저 지티원의 어호경 전무입니다. 예, 만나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요, 지티원의 AI 거버넌스 솔루션인 AI 워크벤치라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저희 디티원이라는 회사를. 그래서 저희 디티원은 데이터라든지 어플리케이션, 금융, 또 디지털 변환 솔루션 등 그런 솔루션을 개발, 공급하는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이고요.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가운데 있는 AI 거버넌스의 AI 모델 워크벤치라는 AI 모델 개발 운영 프로세스 관리를 위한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사실 한 3년 전만 해도 제가 IT 거버넌스, IT 거버넌스, 데이터 거버넌스를 얘기를 하면서 다녔거든요. 근데 3년 만에 사실 이 자리에서 다시 제가 AI 거버넌스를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실 AI라는 것 부분이 챗 GPT 이후에 상당한 발전을 이뤄왔고, 또 그런 거에 따라서 사실 AI에 대한 어떤 가능성, 그리고 그 가능성 이면에 어떤 도전적인 그런 문제점들도 또 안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요즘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어떤 알고리즘이라든지 기법, 또 이제 오픈 소스를 통한 지식과 기술의 공유 등을 통해서 AI 성능을 위한 많은 투자를 이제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사실 AI 기본법이라는 것들이 이제 나오면서 어떤 AI 기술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 또 이제 어떤 신뢰성, 데이터 보안 및 프라이버시에 대한 침해 대응, 그리고 법적 기준, 규정에 대한 준수, 이런 것들에 대응하기 위한 또 다른 어떤 고민거리들을 또 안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이만큼 이제 기업들은 AI를 통해서 어떤 자신들 기업에 대한 가치 창출, 또 이제 생산성 향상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희들이 AI 거버넌스를 이제 개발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저희들이 그 전에 많은 AI 개발자분들하고 이제 인터뷰들을 좀 많이 진행했습니다. 사실 그 인터뷰를 진행했던 이제 내용들을 보면 사실 많은 모델에 대한 어떤 성능 문제, 그리고 운영 관리 문제, 모니터링에 대한 절차, 그리고 후속 조치에 대한 프로세스가 불명확하다. 그리고 내가 만든 이런 모델들이 정말 적정하게 개발이 된 건지, 그런 것들을 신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보안 문제, 지금 나오는 어떤 규제에 대한 어떤 대책 문제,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문서의 존재 문제, 그리고 그런 것들에 따른 코드 방법. 사실 이런 얘기들 들어보면 사실 기존에 저희가 IT 거버넌스라는 것들을 하면서 나왔던 그런 기존의 문제하고 상당히 유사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틀리다는 건 뭐냐면 IT 거버넌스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떤 규제는 없었어요.
그거는 각 기업에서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지침과 규정을 가지고 우리 이렇게 할 거야라는 어떤 거버넌스를 세우면 됐는데, 이번 AI 거버넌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AI 기본법 이후에 정부의 어떤 규제라든지 규정이라든지 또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각 기관에서 제시하는 어떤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지침이라든지 기준에 대한 이슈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까지 그 AI 모델을 개발한 거, 앞서 이제 뭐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우리가 그 생성형 AI를 통해서 우리 기업의 어떤 필요한 예측 결과를 도출하는 건 아직까지는 한계가 있고, 사실 그런 것들을 해결 전에 우리는 뭐 머신러닝이라든지 딥러닝 등 이런 다양한 모델들을 이제 개발해 왔고요. 이런 모델들이 사실 이제 각각 기업에 있는 그런 AI 분석가라든지 개발자들의 어떤 역량, 경험, 이런 뭐 그런 상태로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표준화된 AI 모델에 대한 절차, 그리고 지침, 산출물에 대한 관리 체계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기존의 성능에서 AI의 어떤 리스크까지 관리할 수 있는 공정성이라든지 설명 가능성, 안전, 성능, 그리고 서드 파티에 대한 위험 요소 제거 등 AI 기술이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게 사용하기 위한 그런 체계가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특히 정부의 그 망분리 규제 완화 조치 이런 것들을 통한 생성형 AI 활용 범위가 확대되고 또 그런 거에 따른 고영향 인공지능의 그 활용이 확대됨으로 인해서 정부에서는 감독을 AI 그 모델에 대한 감독을 계속적으로 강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보시는 것 같이 인공지능에 대한 공정성, 투명성, 책임성, 안정성 등을 얘기하고 있고요. 또한 위험관리 방안을 만들어라. 인공지능 그 개발에 필요한 설명 그 방안을 설명 가능성을 제시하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사람이 관리하고 감독할 수 있게 하라. 그런 것들에 대한 문서를 작성하고 보관하라 라는 다양한 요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요구들은 바로 똑같은 거죠. 저희가 얘기하는 전사 표준화된 규정, 지침, 프로세스, 그리고 관련된 산출물들을 너희들이 관리하고 그것들에 따라서 AI 개발이라든지 기획이라든지 개발이라든지 운영 이런 모든 전 단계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춰 나가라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 그 AI 기본법 이후에 그 전부터 국내 그 기관들이 그 AI 가이드라인이라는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규정이라든지 절차, 그리고 인적 검토에 대한 것들에 대한 점검과 그 시스템화된 지표 중심의 점검 등 AI에 대한 신뢰성 확보를 위한 그런 가이드라인들을 이제 제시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공지능 이용에 관한 내부 어떤 윤리 원칙, 기준, 그리고 AI 시스템에 대한 위험 평가, 관리, 책임, 권한들을 이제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위험에 대한 평가 및 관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티원은 세 가지 솔루션을 저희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뭐냐면 AI 거버넌스에 대한 운영 수준을 진단할 수 있는 툴을 통해서 현재의 AI 관리 운영이라든지 그리고 개선 요소를 구체화하여 여러분들한테 제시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AI 거버넌스 체계 수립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제시하는 그 레퍼런스 모델을 통해서 AI에 대한 규정, 지침, 표준 프로세스, 그리고 산출물, 그리고 측정 지표 등을 이제 마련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거버넌스 체계를 지원할 수 있는 저희 그 핵심 서비스인 AI 워크벤치 솔루션에 대한 그 시스템, 워크벤치를 통한 시스템 구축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운영 수준 진단, 그 처음에 나온 그 사전 진단은 지금 저희들이 그 금융위원회라든지 과기부 그리고 이제 개인정보위원회에서 이제 제시하고 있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드렸지만 그런 가이드라인을 분석해가지고 저희들이 규정, 조직, 그리고 프로세스, 지원 시스템 그 4개의 영역에서 총 45개의 그 진단 항목으로 진단 toolkit을 저희들이 이제 만들었습니다. 규정에 보면 어떤 원칙이나 그리고 변화, 그리고 조직은 R&R과 역량, 프로세스는 기획, 개발, 운영에 대한 프로세스, 대한 그 저기 문항, 그리고 지원 부분에 대해서는 지침, 그리고 데이터 모델 관리, 그리고 이런 것들을 위한 체계, 이런 것들에 대한 진단 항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들은 고객분들이 원하실 때는 저희들이 약 4주에서 6주에 걸쳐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 운영 수준을 이제 진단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들을 보면 첫 번째 이제 질문을 통한 어떤 진단, 그리고 그걸 통한 액션 아이템을 제시를 하는데요. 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저희들이 이런 사전 진단을 위한 이제 설문들을 다 준비해 놨습니다. 이런 설문을, 근데 사실 이제 이 설문 자체가 하다 보면 뭐 쉬운 부분도 있지만 또 사실 그냥 드리고 이거 설문 진단, 설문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 사실 또 이게 보시다 보면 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 질문을 할 때 설문지와 저희 그 컨설턴트들과 같이 포함을 해서 인터뷰 겸 질문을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를 통해서 이제 수준 진단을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그 액션 아이템을 이제 그 도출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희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AI 거버넌스에 대한 그 레퍼런스 모델을 저희들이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모델 제공은 이제 AI 거버넌스 체계 수립을 할 때 처음부터 이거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체계를 구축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이제 상당히 이제 고민들이 이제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 3개 기관의 그 가이드라인하고 또 이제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런 가이드라인을 포함해서 뭐 체크리스트, 그러니까 AI 기획, 운영, 개발, 기획, 운영, 개발에 대한 모든 체크리스트하고 또 이제 거기에 맞는 표준 프로세스를 저희들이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표준 프로세스 각 단계별로 도출되는 그 표준 템플릿, 산출물들, 그리고 그 산출물 안에 담겨야 될 그 표준 기준 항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기준 항목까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만든 이런 모델들이 우리가 만든 지표에 혹시 벗어날 수 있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할 수 있는 9개의 그 핵심 관리 지표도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런 체크리스트라든지 공정 절차 그리고 산출물 이런 지표들은요, 각 연관성 있는 부분들끼리 서로 매핑돼 가지고 개발자들이 자신의 to-do list에 따라서 개발을 진행할 때 이런 목록, 연관된 목록들이 매핑돼서 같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어떻게 하죠? 개발을 할 때 여기에 맞는 우리가 검증 사항을 체크를 하고, 그리고 아, 우리가 이 절차에 맞춰서 프로세스를 진행을 해 나가야 되겠구나. 아, 이 프로세스가 끝날 무렵에는 우리는 이런 산출물들을 만들어내야 돼라는 것들을 한눈에 다 볼 수 있다는 거죠. 예, 이 부분은 이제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은 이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이런 체크리스트를 만드는데 상당한 시간을 많이 소요했습니다. 그 가이드라인도 많고 또 거기서 나오는 어떤 제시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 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한 이제 시간을 많이 사실 잡아먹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체크리스트를 이제 만들었고요. 체크리스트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조직 관점, 그리고 지침 과정, 그리고 이제 지표라든지 산출물, 워크플로우 관리 측면에서 이제 저희들이 그 <clears throat> 체크리스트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래서 저희들이 만든 체크리스트는 금융위 과기부 개인정보와 그 지티원에서 이제 제시하는 어떤 체크리스트까지 포함을 해서 총 234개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었고요. 이 체크리스트에 보면은 규정이라든지 절차, 그리고 어떤 인적 검토 평가에 대한 점검이 한 182개, 그리고 지표에 대한 것들이 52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할 때는 다 쓰시는 건 아니고 우리 기업에 맞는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들만 도출해서 그런 것들만 새로 커스터마이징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프로세스인데요. 저희들이 AI 모델을 기획하고 개발하고 운영하는 그 전 단계에서 크게 프로세스 이제 21개를 이제 저희들이 정립을 했고요. 그 프로세스별로 액티비티 121개를 저희들이 이제 프로세스와 액티비티를 이제 맵으로 해서 구성해서 드리고 있고요. 그걸 보시면 잠깐 보시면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뭐 많이 보셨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준화된 프로세스와 그리고 표준화된 산출물, 그리고 그 프로세스별 액티비티, 그 액티비티별 자신들이 검증해야 될 체크리스트들을 서로 이제 다 매핑을 해서 한꺼번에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또 하도 생성형 AI 때문에 뭐 말들도 많고 또 이걸 안 하면 안 된다는 요구 조건들도 상당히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생성형 AI라든지 에이전트 AI에 대한 그 프로세스하고 그 체크리스트까지 앞에 보던 것과 비슷하게 유사하게 같이 업데이트를 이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잠깐 예시고요. 말씀드렸지만 그 각 프로세스 단계별에서 나와야 될 산출물들도 저희들이 다 이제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총 산출물은 한 25종 됩니다. 그래서 요 25종 산출물들은 여러분들이 뭐 내외부 보고라든지 감사 요럴 때 증적자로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유용한 그런 이제 산출물이 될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특히 이제 요 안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꼭 그 산출물에 담겨야 될 어떤 표준 구성 항목들을 저희들이 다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앞서 말씀드린 요 산출물까지 포함해서 내가 해야 될 모델 개발 사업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 점검사항, 프로세스, 그리고 어떤 저기 보니까 산출물, 그리고 task별 해야 될 업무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매핑시켜 놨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표 부분인데요. 저희들 이제 앞서 말씀드린 그런 가이드라인하고 또 이제 EU에서 나오는 거 AI 평가 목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들이 9개의 평가 지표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크게 이제 평가 지표는 공정성, 안정성, 책임성 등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한 9개 정도의 저희들이 이제 지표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이 지표 이외에 이제 많은 것들을 더 검토를 해보긴 했는데 사실 이 9개의 지표 정도면 충분히 모든 것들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나왔고요. 그 지표들도 앞서 말씀드린 그 234개의 체크리스트들하고 같이 연동돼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 우리의 지표들이 우리의 체크리스트를 얼마만큼 우리가 목표를 달성했느냐에 따라서 이 지표들에 대한 달성률도 같이 체크가 검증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다 이제 만들어 놨고요.
그와 또 같이 해서 이제 데이터 편향성 그리고 이제 데이터 드리프트 등 어떤 품질 관련된 지표들을 이제 11개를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모델 성능 지표 13개를 이제 저희들이 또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모니터링 하실 때 어떤 그 전체 개발에 대한 공정률이라든지 그리고 그 개발상에서 당신들이 그 체크리스트를 정확하게 지켰어? 라는 어떤 그 체크리스트 준수율이라든지 그리고 품질 관점에서의 어떤 피처 데이터에 대한 품질과 모델에 대한 성능 지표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저희 그 AI 그 워크벤치는 이제 요 부분은 이제 제가 좀 더 이 앞에는 이제 일부러 좀 빨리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 워크벤치를 통해서 어떤 작업 공정 그리고 작업 공정별 수행 지침 그리고 거기에 맞는 산출물 그리고 그 거기에 대한 수행 결과에 대한 검토와 및 승인 그리고 점검사항 준수, 모델 성능 그리고 피처 데이터에 대한 품질 모니터링이 가능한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은 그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게 체크리스트, 아까 말한 기준 정보가 될 수 있는 체크리스트, 그리고 프로세스, task, 그리고 산출물, 그리고 지표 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뭐 드린다는 게 그냥 뭐 종이로 해서 뭐 드리고 이런 게 아니고요. 저희들이 통합 지식팩이라는 이제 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통합 지식팩에는 지금 말씀드렸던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고 그런 것들이 서로 어떤 상호 연관 관계에 의해서 서로 다 매핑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AI 개발자들은 내가 해야 될 업무에 대한 수행, 그리고 그 수행에서 필요한 어떤 증적 자료, 산출물들이 되겠죠. 그리고 관리자라든지 또 일반 개발자들 포함해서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아니면 우리 팀에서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그 task 진행 상태 확인, 그리고 어떤 공정 모니터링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될 거고요. 또 이제 품질 측면에서는 어떤 지표에 대한 것들, 그리고 체크리스트 준수에 대한 것들, 그리고 모델 성능, 그리고 피처 품질에 대한 것들에 대한 모니터링이 가능한 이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요 <clears throat> 부분과 그 저희들이 이제 밑에 분석 플랫폼이라 해서 feature store라든지 모델 메타 스토어 그리고 모델 모니터링, 사실 이제 요 부분도 이제 앞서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제가 제 회사 소개하면서 이제 위에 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도 특히 이제 feature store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개발이 다 거의 다 이제 완성된 상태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지금 이제 먼저 급한 AI 워크벤치 이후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하려고 이제 어떤 계획이라든지 설계를 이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 그 지티원의 그 AI 워크벤치의 이제 기능들을 좀 말씀드리자면요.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그 체크리스트를 전부 다 관리할 수 있는, 그리고 AI 기획, 개발, 운영 관점에서 모든 표준화된 프로세스를 workflow, 저희 그 지티원이 갖고 개발한 그 workflow 엔진이 있습니다. 그 workflow 엔진을 활용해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또 이제 그 프로세스와 체크리스트가 다 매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그 개발자들이 언제든지 내 개발 사업에 대해서, 개발 업무에 대해서 그 내 프로세스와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통한 검증 등 표준과 검증을 동시에 같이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정관리를 통한 그 공정관리상에서의 어떤 체크리스트의 어떤 모니터링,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다 드리면 각 기업에서는 이제 거기에 맞는 어떤 기준 정보들을 또 다 만드실 거예요. 저희가 드리는 걸 다 활용할 건 아니고 그것들을 가지고 어떤 거는 쓰고 어떤 거는 안 쓰고 이런 것들은 약간 커스터마이징해서 프로세스를 좀 바꾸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적용될 거고, 또 이제 모델별로 그런 것들이 또 조금씩 다 틀릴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체계들을 만들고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 모니터링을 위한 대시보드 기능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통합 지식팩, 그러니까 그 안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에 대한 모든 그 지식 콘텐츠가 들어있는 그런 정보들을 이제 제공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사실 이제 제가 <laughs> 이제까지 뭐 통합 지식팩 얘기하고 프로세스 얘기하고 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말로만 그렇게 들으시고 이제 그림 허접한 그림 몇 개 갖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저희 그 workflow 그 여기 워크벤치에 대한 그 서비스 흐름을 제가 좀 그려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그 통합 지식팩은 맨 오른쪽에 있는 라이 날리지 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앞서 말씀드린 그 모든 것들이 다 등록이 돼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다 연계돼서 상호 연관에 맞춰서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예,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이제 통합 지식팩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이 통합 지식팩은 여러분들한테 그냥 다 무조건 그냥 통으로 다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저희가 관리를 합니다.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고, 왜? 사실은 이제 아시겠지만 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점점 강화되고 있고 어떤 것들은 또 그 규정이 완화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런 거에 따른 모든 것, 뭐 프로세스라든지 그 제출에 대한 산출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변화가 있고 지표도 그럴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통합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앞서 보셨죠? AI 쪽에 그 생성형 AI라든지 에이전트 AI도 지금 저희들이 업데이트를 하고 있듯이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마다 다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부분을 제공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그거 지식팩을 활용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만 뽑아내는 커스터마이징해서 활용하는 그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요 그림이 지식팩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예, 이런 지식팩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자신들의 기업에 맞는 기준 정보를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AI 모델에 대한 기획, 개발, 운영 전 차원에서 동일한 기준으로 표준화된 그런 측면에서 AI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기준 정보를 다 등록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기업에 맞는 새로운 프로세스라든지 체크리스트라든지 지표라든지 산출물들을 뽑아 쓰시면 돼요. 뽑아 쓰시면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제까지 고민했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다 감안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웬만한 것들은 이 안에서 거의 다 해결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기준정보 관리. 그러니까 이 기준정보 관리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업에서 직접 등록하고 관리하고 수정하는 이런 정보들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기준 정보들이 담겼다고 하면 사실 그 AI 그 개발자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개발을 할 AI 모델을 개발을 하려고 하면 사실은 다 똑같은 프로세스하고 또 똑같은 체크리스트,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개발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모든 그 개발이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 정보는 우리 기업에서 운영할 전체적인 기준 표준이고요. 요 MLC 정보, 모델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것들인데, 대한 정보는 각 개발자들이 우리의 개발 모델 특성에 따라서 프로세스하고 체크리스트라든지 산출물들을 내가 집어서, 아, 난 이렇게 사용할 거야, 난 이렇게 갈 거야 라는 것들을 다시 재정의하는 그런 이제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AI 그 맨 마지막으로 그렇게 정해졌다면 이제 우리가 정했던 어떤 그런 모델 정보를 통해서 내가 해야 될 업무하고의 매핑이 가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해야 될 to-do list를 통한, 그리고 내가 그 to-do list에서 해야 될 그 개발 업무하고 MLC 정보가 서로 연계돼서 그것들이 계속 쫓아가면서 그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to-do list 관리라든지 작업 진행에 대한 관리, 그리고 산출물 관리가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과 함께 앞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어떤 모델에 대한 기획, 개발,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한 진행 현황, 그리고 이제 체크리스트 준수 현황, 그리고 운영 현황, 이런 것들을 이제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 체계를 이제 저희들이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저희 그 지티원은 그 지금 현재 그 AI 모델 거버넌스, 그러니까 AI 거버넌스 전체 사이클에 대해서 workflow라든지 체크리스트 관리라든지 표준 산출물, 그리고 모니터링, 그리고 어떤 보고 이런 것들 다 시스템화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제공해 드리려고 이제 다 준비는 다 끝났고 이제 개발도 다 끝났고 지금 사실 이제 많은, 사실 이제 많다고 하면 이제 제일 많은 게 이제 금융권이 되겠죠. 예, 1금융권, 증권, 특히 이제 보험 이런 쪽에서 이제 많은 이제 문의들이 와서 많이 이제 그분들하고도 이제 계속 저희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사실 저희들 이 솔루션을 그분들 앞에서 이제 시연도 많이 했습니다. 그 시연을 했고 또 이제 그분들이 정보를 또 주셔요. 우리한테. 아, 이런 것들을 좀 더 보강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은 좀 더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막 이런 이제 많은 이제 요구 조건들하고 그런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점점 이제 저희 솔루션은 이제 탄탄한 그 AI 워크벤치 솔루션이 이제 돼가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이 이제 뭐 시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바로 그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저희들은 이제 AI 거버넌스에 대한 어떤 진단, 체계, 그리고 이제 지원 시스템 구축까지 사실 이제 올인원 서비스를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아, 우리는 이 AI 거버넌스 하려고 지금 컨설팅을 받았는데, 그런데 우리 하면 어떡하지? 그럼 그 받은 것을 가지고 저희들 지원 시스템에 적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다만, 아, 우리는 지금 그 정도는 아니고 한번 그 지티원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이런 진단과 체계 수립까지 또 한번 받고 싶어. 그럼 진단하고 체계 수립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우리는 다 필요 없고 지원 시스템만 있으면 돼요라고 하면 지원 시스템에 대한 솔루션 서비스만 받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 이제 올인원 서비스라고 이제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각각 진단 그리고 체계 수립, 지원 시스템 구축 각각 별도의 그 솔루션 서비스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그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